안녕하십니까? 인생의 복잡한 문제들을 말씀으로 단칼에 해결해주는 김종근 목사의 쾌도 남마입니다. 뉴스에서 티비를 통해 본 대통령을 내가 잘 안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그가 대통령의 이름을 안다고 해서 그가 대통령과 개인적으로 관계를 맺고 있는 것은 전혀 아닙니다. 그는 대통령의 이름을 알지만 대통령과는 아무런 관계가 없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대통령이 직접 찾아오셔서 나의 형편을 물어보시고 나를 도와줄 때 이미 알고 있던 대통령의 이름은 나에게 전혀 다른 의미를 가지고 다가옵니다. 하나님께서 창세기의 부조들에게 그분의 이름을 여호와로는 알리지 않았다는 의미는 여호와라는 이름 자체를 알리지 않았다는 것일까요? 아니면 스스로 계신 자라는 여호와의 이름이 나타내는 특별한 의미와 기능을 알려주지 않았다는 의미일까요? 여호와의 이름 자체와 여호와 이름의 의미와 기능에 관한 복잡한 문제를 하나님 말씀의 가르침으로 명쾌하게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창세기의 부조들에게 그분의 이름을 여호와로는 알리지 않았다는 의미는 무엇일까요? 출애굽기 육 장 삼 절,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전능의 하나님으로 나타났으나 나의 이름을 여호와로는 그들에게 알리지 아니하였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당신의 이름을 여호와로는 알리지 아니하셨다니, 이게 무슨 의미죠? 창세기에는 여호와라는 이름의 수가 수도 없이 등장합니다. 여호와는 창세기 이 장 사 절에 처음 언급된 이래로 출애굽기 육 장 삼 절까지 무려 이백 번 가까이 등장합니다. 부조들의 삶은 곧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삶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의 경우 하나님께서 그에게 나는 너를 갈대아인의 우르에서 이끌어낸 여호와니라, 창세기 십오 장 칠 절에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것을 비롯하여 그와 관련하여 이 호칭이 무려 칠십삼 회나 기록되고 있습니다. 이삭의 경우에는 그가 평생 잊을 수 없는 하나님의 호칭이 바로 여호와 이레입니다.
창세기에는 이삭과 관련하여 여호와의 칭호가 열네 번 사용되고 있습니다. 야곱의 경우 그가 베델에서 돌베개 베고 잘 때 하나님이 그의 꿈속에 나타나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신 것을 비롯하여 무려 십오 회나 기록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분명히 여호와란 자신의 이름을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알리셨습니다. 그리고 그들도 그 이름을 알고 있었습니다. 창세기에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이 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다라는 구절이 여러 번 언급돼서 나옵니다. 아브라함에게, 이삭에게, 그리고 야곱에게 이렇게 수없이 나왔는데 나의 이름을 여호와로는 그들에게 알리지 아니하였다라고 하는 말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이름에는 어떤 의미가 포함되어 있을까요? 이름에는 단순한 한 사람의 호칭만이 아니라 그것은 한 존재의 품성과 인격, 그리고 그의 사역을 나타내는 총체적 표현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영광을 보여달라는 모세에게 여호와의 이름을 반포하셨습니다. 너의 이름이 무엇이냐는 질문은 곧 너는 어떤 존재냐라고 하는 질문입니다. 이름은 단순한 소리가 아니라 그의 존재와 사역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지금 구원의 상징인 출애굽 사건을 약속하면서 모세에게 여호와란 이름이 담고 있는 의미를 알리고 있는 것입니다. 창세기의 족장들도 하나님의 이름을 소리로는 여호와라고 불렀는데 그 히브리어 의미는 무엇일까요? 창세기 십칠 장 일 절. 아브라함의 구십구 세 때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창세기의 족장들도 하나님의 이름을 소리로는 여호와라고 불렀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그런 호칭으로 이해하고 있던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 곧 엘샤다이였습니다. 늙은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주시고 죽을 위기에 처한 이삭을 살리시고 사기꾼 야곱을 이스라엘로 바꾸어 주시는 능력의 하나님 엘샤다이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서 어떻게 할 때 여호와이심을 알게 된다라고 했습니까? 출애굽기 육 장 사 절에서 오 절. 가나안 땅 곧 그들의 우거하는 땅을 주기로 그들과 언약하였더니 이제 애굽 사람이 종을 삼은 이스라엘 자손의 신음을 듣고 나의 언약을 기억하노라. 이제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구원하실 것입니다. 구원은 곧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의 언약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단순히 우주의 하나님이 아니라 조상들에게 언약하신 대로 그들을 구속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말씀과 함께 곧바로 이어서 애굽 사람이 종으로 삼은 이스라엘 자손의 신음소리를 내가 듣고 나의 언약을 기억하노라. 나는 여호와라. 너희를 속량하여 너희를 내 백성으로 삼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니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지라. 출애굽기 육 장 사 절에서 칠 절까지 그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단순히 그분의 이름이 여호와임을 문자적으로 알리는 것이 아니라 언약을 기억하고 그것을 이루실 때 그들이 그분이 여호와이심을 알게 된다는 뜻입니다. 예레미야는 어떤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를 했나요? 예레미야 십육 장 십오 절. 이스라엘 자손을 북방 땅과 그 모든 쫓겨났던 나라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의 사심으로 맹세하리라. 내가 그들을 그 열조에게 준 그들의 땅으로 인도하여 드리리라. 예레미야 십육 장 십오 절에 있는 이 말씀은 우리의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지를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 유다 백성들에게 바벨론에서 귀환을 약속하시면서 보라, 날이 이르리니 다시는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을 북방 땅과 그 쫓겨났던 모든 나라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리라고 하셨습니다. 간단히 말해 출애굽의 하나님이 아니라 탈 바벨론의 하나님으로 맹세한다는 의미입니다. 그렇게 하심으로써 하나님은 그들에게 내 손과 내 능을 알려서 그들로 내 이름이 여호와인 줄 알게 하리라. 예레미야 십육 장 이십일 절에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요한계시록 십구 장 십이 절에 예수의 이름을 아무도 모른다라고 하는 것은 무슨 뜻일까요? 계시록 십구 장 십이 절. 그 눈이 불꽃 같고 그 머리에 많은 면류관이 있고 또 이름 쓴 것이 하나가 있으니 자기밖에는 아는 자가 없고. 요한계시록 십구 장 십일 절에는 하늘이 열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백마 타고 등장하십니다. 그런데 그 이름은 자기밖에 아는 자가 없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구문을 문자적으로 번역하면 아무도 아는 자가 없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은 온 세상이 밝히 압니다. 그런데 그 이름을 아무도 모른다는 것은 무슨 뜻일까요? 이는 예수께서 왕으로 즉위하시는 그 심판의 날까지 아무도 진정으로 그가 이름 쓴 것이 있으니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라는 사실을 모른다는 뜻입니다. 그날 드디어 그 이름의 진정한 의미를 이해하게 된다는 뜻입니다. 어떤 억울한 죄수가 있다고 가정해 봅시다. 물론 그는 대통령의 이름을 압니다. 그러나 그 죄수가 대통령의 이름을 안다고 해서 그가 대통령과 개인적으로 관계를 맺고 있는 것은 전혀 아닙니다. 그는 대통령의 이름을 알지만 대통령과는 아무런 관계가 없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대통령이 그의 사면을 통해 자기의 이름으로 그 죄수의 사면장에 서명을 하였습니다. 그 순간 그 죄수가 이미 알고 있던 대통령의 이름은 그에게 전혀 다른 의미를 가지고 다가옵니다. 이 구절의 의미가 바로 그런 것입니다. 결론입니다. 첫 번째, 하나님은 분명히 여호와란 자신의 이름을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알리셨습니다. 그리고 그들도 그 이름을 알고 있었습니다. 두 번째, 하나님은 단순히 그분의 이름이 여호와임을 문자적으로 알리는 것이 아니라 언약을 기억하고 그것을 이루실 때 이스라엘 백성이 그분이 여호와이심을 알게 된다는 뜻입니다. 세 번째, 창세기의 부조들에게 그분의 이름을 여호와로는 알리지 않았다는 의미는 여호와라는 이름 자체를 알리지 않았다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계신 자라는 여호와라는 이름이 나타내는 특별한 의미와 기능을 알려주지 않았다는 말씀입니다. 감사합니다.